할렐루야, 다소니커뮤니티 매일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진리에 서기 9번째 시간, 죄에 대한 성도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어제의 묵상을 염두에 두시면서 계속 묵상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죄에 대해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 답은 9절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선 우리는 자백이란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죄를 자백한다는 것은 일단 죄를 인정한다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의적이고 습관적인 죄를 지으면서 자백만 하면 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고의적이고 상습적인 죄를 지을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면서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하는 성도들이지만 죄와 무관할 만큼 거룩하진 못합니다. 그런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자백입니다. 빛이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셨을 때 우리가 느끼는 것은 죄가 죄로 인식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자백이라는 말은 1차적으로 동의하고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죄를 자백한다는 것은 내가 죄인이란 사실에 동의하는 것이며 내가 지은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의 조명하심과 말씀 앞에서만이 드러나는 일이기 때문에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의도에 어긋나게 행동한 것을 인정하고 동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백이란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주님과의 진정한 사귐이 시작됩니다. 죄가 죄로 인정될 때 애통하게 됩니다. 죄가 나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빛이신 주님과의 사귐을 위해서 우리가 완벽히 거룩해져서 아무런 죄를 짓지 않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는 못합니다. 이것을 겸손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매 순간순간 나아가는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죄를 자백하면 우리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 미쁘시다의 뜻은 신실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의로우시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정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진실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면 신실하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다라는 엄청난 사실입니다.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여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며 우리의 모든 죄악이 완벽하게 흔적이 없도록 전과 기록을 말소시켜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가장 선행되어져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백이요, 회개입니다. 우리의 삶에 회개의 삶, 자백의 삶이 늘 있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의 경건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죄를 지었다고 완전히 축 처져 있거나 애매한 태도는 짓지 마십시오. 물론 죄로부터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우리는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이 전혀 죄를 짓지 않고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누구든지 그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죄를 자복하고 돌아올 때 모든 불의에서 그 자녀들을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죄에 대한 민감한 의식과 함께 그 죄를 깨닫고 자백하는 것이야말로 깊은 사귐으로 나아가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성경의 기준을 불완전한 나의 기준으로 흔들어 버리지 마십시오. 내 판단과 내 생각을 내세우지 마시고 말씀에 의해 정리하십시오. 나는 죄가 없다라고 기만하지 마십시오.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는 자세로는 주님과 깊은 사귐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죄는 관계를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주님과의 사귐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성도들과의 사귐도 파괴합니다. 죄를 가지고 행복한 사귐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에 민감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죄에 민감한 삶은 결국 말씀에 민감한 삶인 것입니다. 말씀에 민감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말씀 앞에서 죄를 자백하고 아파하며 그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애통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과의 사귐은 점점 더 깊어지게 되고 우리의 믿음은 더 깊고 아름답게 자라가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죄를 죄로 여기십시오. 말씀의 선명한 기준을 따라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의의 수준을 따라 죄를 자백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거룩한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매일 회개의 삶이 없다면, 진정한 자백의 삶이 없다면 죽어있는 신앙입니다. 다시 기도의 무릎을 꿇어서 새벽마다 밤마다 주 앞에 나아가십시오. 매 순간순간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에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만 이 회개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우리의 신앙의 승리를 가져옵니다. 우리의 삶에 빛된 삶을 가져다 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앞에 기도로 나아가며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